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2025학년도 자, 대학 수학능력시험 대비 자, EBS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자, 12강에 자, 8번 9번 문항 함께 하겠습니다. 자, 어휘 문제 자, 또 나오는데 자, 우리가 함께 또 자신 있게 다 풀어보셨겠죠. 자, 우리가 정확하게 주제 간파한 상태에서 자, 각 선지, 자, 문맥적으로 올바르게 쓰였는지에 대한 판단을 자, 하셔야 되는데 자, 충분히 또 그동안 훈련해왔고 자, 선생님과 또 함께라면은 두려울 게 없다. 자, 함께 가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첫 문장입니다. 자, before you even think about the ploys you may encounter in a negotiation and 자, 문장 되게 길어지죠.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야. 쫄았지? <laughs> 쫄지 말고. 자, 여러분이 자, 만날 수 있는 어떤 책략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에야 협상에서 자, 협상에서 만날 수 있는 책략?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리고 전략인데 너가 사용해야 될 필요가 있는 전략이에요. 자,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냐? To counter those ploys. 그러한 책략에 뭐 하는? 자, 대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한 책략에 대응하고 자, 여러분의 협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는 그런 전략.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되시고요. 대응하다라는 카운터라는 뜻, 단어, 문맥적 쓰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함께 뒤에 읽어보니까 그러기 전에 여러분은 알아야 한다. 뭘? 누구를? 자, 그리고 무엇을 여러분이 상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 너무 매끄러운데요. 카운터 괜찮습니다. 이 단어의 뜻을 일단 아는 게 가장 1번이고 자, 일단 모르는 상태에서는 약간 어리둥절할 수는 있어. 자, 가보면 자, 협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 60% planning and preparation, 60%의 계획과 준비, 자, 그리고 20%의 협상, 자, 그리고 나머지 20%의 타이밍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so, 그래서 자, making the investment in understanding your worthy adversary, the vendor, <laughs> is a clear choice. 아, 소재가 참 독특한데, 자, 어쨌든 자, 뭐 하는데 투자하는 거야? Make the investment in, 그렇지. 자, 가치 있는 적수. 어? 자, 나름 적수긴 적수인데 적대적인 적수는 아닌 거야. 가치 있는 상대를 알고 나를 알자. 뭐 이런 느낌인데. 자, 어쨌든 적수를 이해하는데 투자를 하는 것은 그쵸? 적수가 누구냐면 vendor예요. 자, 매도인입니다. 매도인이야. 자, 일단은 나는 매수인이야. 자, 뭔가를 구매하고 계약하려고 하는 거고 상대는 나한테 어떤 뭐가 됐건 팔려고 하는 사람이겠죠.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렇게 투자하는 것이 아주 현명하고 분명한 선택이다 라고 합니다. 투자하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시간과 노력, 에너지를 투자하는 거겠죠. 이해를 하자, 매도인을 이해하자, 적을 알고 나를 알자 뭐 이런 느낌인데요. 자, 다음 문장입니다. While 해석 대부분 어떻게 된다 그랬어? although로 해석한다 그랬지? 자, 어쨌든 간에 뒤에 주어 보면 adversary. 자, 그래서 적수라고 나름 강조를 했는데 아닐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야. 적수가 자, may be a strong term in this era of win-win.
윈윈 시대, 요즘과 같은 윈윈 사회에서 상당히 강하게 들릴 수 있는 용어긴 하지만서도 자, 어쨌든 아무리 그럴듯하게 표현하더라도 자, 이 정도의 느낌은 버려도 되는 느낌이지. 결국에 주변 정보고 하다 보니까 매도인은요, definitely have competing objectives with contract professionals. 자, 우리가 나름 계약 전문가라고 해봅시다. 이거 나야. 그죠? 매도인이야. 상대라고 해봅시다. 상대. 자, 어쨌든 이해관계가 다르죠? 나는 싸게 사고 싶어 하고 상대는 좀 비싸게 팔고 싶어 하겠죠? 당연하겠죠? 그래서 적수 맞죠? <laughs> 나한테 도움이 안 되죠? 아, 그건 아니고. 자, 어쨌든 간에 vendors. 자, 매도인들은 정확하게 뭘 갖고 있냐면 상충하는 목표를 갖고 있어요. 우리와. 예를 들어 우리가 이랬잖아. 그치? 자, 상충하는 목표. 자, 여기서 일단은 괜찮아. 왜냐면 사실 마지막 문장에 이거랑 정확하게 호응되거든요. 연결을 이렇게 좀 시켜주셔야 돼. 뭐 밑에 보고 위에 거 확신 가지셔도 되고, 자, 반대로 자, 아래 쓱 보이면 자, 시선을 아래로 <laughs> 향할 수 있다면은 자, 우연이라도 마주치면 아, conflicting, 아, competing, 아, 나름 유의어구나. 괜찮은 것 같아. 충돌하는, 상충하는 목표가 되겠죠. 자, 어쨌든 간에 매도인은요, 원할 거야. 자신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자, 그런데 그런 대로 해석했습니다. 너는 오직 자, fair price, 그냥 적당한 가격만을 지불하길 원해요. 자, 이게 상충되는 내용 아니겠니? 각 문장이 괜찮아. 자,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competing이 맞다라는 표시를 해주셔야 되고, 자, 매도인은요, 자, 최소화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리스크를요. 계약 당시에. 자, 어쨌든 당신은요, 반대로 want the vendor. 자, 목적어가 지금 vendor야. 다시 말해 목적어와 보어니까 또 다른 주술 관계로 이해해서 매도인이 나름 합당한 양의 위험을 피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vendor 걱정을 왜 하죠? 매도인 걱정을 왜 하죠? 네. 매도인은 비싸게 팔고 싶어 하잖아. 자, 그러니까 우리는 굳이 매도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요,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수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네. 우리만 리스크, 우리만 을인가? 당하고만 있어야 되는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자, 이거를 감내하다, 뭔가 뭐라 그랬죠? 네, 부담하다, 이 정도의 느낌의 단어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자, 주관식 아니니까 자, 판단되면은 바로 바꿔주시면 돼. bear가 곰이 아니라 <laughs> 자, 얘들아, 참다 견디다는 뜻도 물론 있지. 뭐 아이를 낳다 이런 뜻도 있어. 자, 근데 여기서는 뭔가 충당하다, 네, 부담하다 이런 뜻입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대비되는 개념 가지고 자, 어쨌든 충분히 전개를 잘 했고, 자, 이런 전개 방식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자, vendors. 자, 매도인은요. 자, 노란색 표시하고 갈까요? 자, want to be flexible. 아, 그냥 뭐 넘어가자 뭐 이런 주의겠죠. <laughs> Flexible. 유연하고 싶어 하지만 너는 계약서 정확히 작성해야죠. 막 이런다고. 자, commitment in writing. commitment가 약속이야. 헌신, 전념 이런 뜻인데, 자, 여기서는 서면으로 된 약속을 원한다. 눈 뜨고 코 베이는 세상인데, 자, 누굴 믿겠니? 그렇죠. 자, and 그리고 자, that's just a few of the conflicting goals. 그것은 상충하는 목표들 중에서 자, 몇 가지에 불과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몇 가지 예시를 지가 썼다 이거니까 자, 이 정도 해서 마무리하고, 자, 이게 수능 지문의 한계야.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지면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궁금할 수 있고, 사실 원래 좀 더 글이 길었을 수 있거든요. 원문은. 자, 어쨌든 간에 이 정도로 해서 나름 수능 모의고사 지문으로 짜깁기해서 만든 것 같아요. 자, 이 글의 소재, 협상에서 상대를 이해해야 할 필요성입니다. 괜찮았죠? 자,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습니다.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잘 풀었고, 자, 밑에 단어 가기 전에 자, 조금 더 단어, 문법, 구조적으로 살펴볼 것은 살펴볼게요. 자, encounter 하게 되면은 아, 선생님 굳이 발음 막 굴리지 않을게. encounter. 자, 우연히 만나다 이런 뜻입니다. 우연히 만나다, 맞닥뜨리다 이런 뜻입니다. negotiation 하게 되면은 우리가 네고라고도 하는데 협상이란 뜻입니다. tactic 하면 전략이란 뜻이고요. 자, 전략을 뒤에서 꾸며주네요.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되면서 use 뒤에 목적 없죠? 자, 빠져있는 거 확인하고 결국에 관계사의 격은 뒤에 빠진 성분이 결정하기 때문에 목적어가 빠졌어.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카운터는 여기서 이제 대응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ploy 하게 되면 밑에 나오는 단어죠. 책략이란 뜻. 자, 그리고 to부정사, 자, 나름 병렬 구조 이렇게 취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자, objective 하게 되면은 목표라는 뜻. 괜찮죠? 자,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와서 네. 동명사가 주어네요. 다시 <clears throat> 자, blue 컬러로 blue. 네. 왜 표시한 거예요? 다 같이 선생님이 표시한 의도. 그렇지. 동명사 주어일 때 무슨 취급? 그렇지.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 보여준 거예요. Making the investment가 주어야. 그래서 이해하는데 투자한다 이랬지. 가치 있는 적수. 이거 표현을 그럴듯하게 한 거야. 자, 그 다음에 while은 세모치고 뭐뭐이지만, 자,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 그랬어. 네, 수능 지문에서. 그쵸? 자, 그래서 although의 역할이다. 그쵸? 그래서 밑에 보시면 adversary 하면은 적수라는 뜻입니다.
Adversity 아니야. 참고로 뭐 하려고 그랬지? 이거. 당구장 표시? 당구장 표시? 자, adversity 하게 되면요. 자, 이건 역경, 고난이란 뜻입니다. Hardship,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거 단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스펠링 조금 비슷하지? 자, 그 다음에 definitely have competing. 자, competing 하면은 상충하는 이란 뜻입니다. 그쵸? 상충하는 opposite, 뭐 반대되는 개념 느낌. 느낌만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언어기 때문에. 자, maximize 하면은 최대화하다. 그쵸? Max. 자, 반대로 minimum, minimize 하게 되면은 최소화하는 거죠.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적당한 가격, fair. 자, 뭔가 공정한 가격, reasonable. 이런 느낌의 자, 형용사 챙겨 놓으시고요. Reasonable, 아, 밑에도 나오네요. 자, 이 단어 합리적인이라는 뜻입니다. 네, 적당한의 뜻이야. 적당한, 적당한. 합리적인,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 있는 가격, competitive 뭐 이런 느낌. 자, 여기서는 위험 부담을 적당히 좀 매도인도 가져야 되지 않겠냐, 그런 느낌이었죠, 그죠? 자, 그래서 피하는 거 아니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부담하다로 바꿔주셔야겠습니다. bear의 동사에 또 다른 뜻이 있었다. 한 번쯤 사전 찾아봐 주시면 정확하게 머릿속에 각인이 될 겁니다. 자, 밑으로 가서 commitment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거죠. 헌신, 전념, 약속. 여기서는 서면으로 된 약속. 자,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서면으로 된 약속. 자, 그 다음에 competing objective, 여기 conflicting. 정확하게 자, 여러분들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 괜찮아? 자, 밑으로 가서 자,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으로 시작하네요. 다 같이 뭘까요? <clears throat> 옆에 읽어봐야지. 귀찮지? 자, 그게 아니라 this is something 자, with someone in order to reach an agreement. 자, 이게 뭐예요? 나름 협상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 대한 얘기니까 자, negotiation이라는 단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고요. 자, A로 시작합니다. A person, 사람인데, 자, 너가 함께 맞서 싸우는 사람, 자, 적수죠. Adversary. 아, 선생님이 아까 헷갈리지 말라고 하고 선생님이 그렇게 쓰고 있네. 자, adversary. 예, 적수. 네. Enemy 느낌이에요. Enemy. 유의어로 바라보세요. 자, 밑에 C로 시작합니다. 자, a written legal agreement between two people that says what each must do for the other. 이거 서로 계약하는 거죠, 그렇죠? 뭐 세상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계약을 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또 계약서에 사인 많이 할 거예요. 뭐 알바를 하건 뭐 정규직에 취직을 하건 아니면 그 전에 뭐 계약직에 취직을 하건 어쨌든 뭐 사업을 하건 뭐 당사자들끼리 뭐 개인 간의 어떤 금전거래는 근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예. 딱 잘라야지. 돈 없어요. <laughs> 반대로 내가 돈을 빌릴 상황이면은 절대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고, 알겠지? 인생에서 나름 교훈이 되는 여러 가지 경험들도 필요하겠지만 그 경험을 최소화하는 것도, 그러니까 그게 좋은 경험이라면 스스로 느끼는 바에 따라서는 주관적인 거니까, 아, 내가 이런 경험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아, 그냥 퉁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아, 정말 대범한 거고, 그런 리스크가 사전에 대비되지 않으면 사실 위험 부담이 크죠. 네. 미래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사전에 대비하고, 근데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이제 또 그 경험이 쌓이고, 그죠? 나이만 먹는 게 아니라 그 지혜도 쌓이죠. 삶의 지혜라고, wisdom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어른을 이제 또 공경할 수 있는 나름의 이유들도 이제 그러한 이유인 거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지만 우리 수험생 학생들 지금 또 공부하고 있는데, 뭐 선생님 또 이제 어떻게 이제 말을 마무리할 게 뻔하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제 대학 가서 나름대로 주체적인 삶을 살고. 아, 계약 얘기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또 얘기가 딴 소리로 흘렀는데, 자, 이제 수능 특강 영독연, 자, 영어 독해 연습, 자, 우리 이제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좀 선생님이 아쉽기도 하고 네, 정의도 많이 들었는데요. 네. 자, 오늘 9번 함께 하겠습니다. 자, 문장 삽입 유형. 와, 좀 길어 보이네. 자, 뭔가 정보 밀도가 높아 보이는데 착시 현상일까? 그럴 수 있어요. 자, 일단은 표시장치 두고 가볼게요. 자, rather에 표시하겠습니다. 오히려. 자, 이거는 기능 자체가 instead, 자, but의 느낌이에요. 대신에, 오히려, 그러나, 뭐 이런 느낌이거든. 자, there was a mutation. 뭐가 있었대? 다 같이. 자, mutation이 이제 돌연변이잖아. 돌연변이가 유전자에서 자, 있었는데, 아이고. 자, 어쨌든 자, for the particular enzyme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읽어보는 이유는 어떤 논리의 단절이 분명히 어디선가 이렇게 발생을 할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자, 어딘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문장이 그 논리의 단절이 이루어지는 그 공간 속에 쏙 넣어보니까 아, 앞문장과 뒷문장, 그죠? 전후 맥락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네, 문장과 문장은 서로 무슨 관계? 그렇지. 협력 관계를 이루기 때문에 자, 우리가 계속 1번에 넣어보고 2번에 넣어보고 3번에 넣어보고 4번에 넣어보고 5번에 넣어보고, 그렇죠? 이런 수고로움을 좀 덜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하는 거 아니야. 결국 시간 단축인데, 그치? 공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름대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타임 어택 속에서 우리가 시간 단축, 나름의 효율화를 추구하기 때문인데, 자, 어쨌든 간에 읽어보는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 아, 돌연변이가 있었구나. 자, 이 정도 가고 우리가 과학 전문가가 아니어도 된다 그랬어.
자, 특정 효소를 만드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었고, 자, 그리고 자, 이러한 유전자의 변화라고 하는 것이 자, 효소의 구조를 바꿨네요. 자, such that, 이거 so that으로 가, 콤마 뒤에 such that. 그래서 자, it was no longer able to do its job. 자, 그 제 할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었대요. 뭘 만드는? 모르겠지만 아스코르브산 분자를 만드는 자신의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었다. 응? 선생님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아, 시작하기도 전에 자, 올라갑니다. 자, 아스코르빈산은 즉 비타민 C야. 되게 쉬워졌지. 자, is an essential component of the human diet. Essential 하면은 필수적인이죠. 자, 인간 식단에, 우리 인간 식단의 필수적인 영양 요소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세모. 자, 너의 이제 고양이, 너가 키우는 고양이 키우니? 자, 어쨌든 자, 강아지, 애완견. 자, 또는 양. <laughs> 자, 뭐 양 키울 수 있죠. 자, 소, 염소. 자, 그리고 애완 쥐. 쥐는 좀 그래. 자, does not have the same need to consume it in their food. 해석합니다. 자, 우리 인간과 달리요. 얘들아. 자, 이런 동물들은요. 음식에서 그것을 섭취할 필요가 있다 없다? 똑같은 니즈. 자, 우리 인간과 달리 자, 체내에서 생성한다라는 얘기를 뒤에서 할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자, they can make it themselves. 스스로 아스코르빈산을 만든대요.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이 글만 읽고 있으니까 표시를 좀 할게요. 아스코르빈산을, 그쵸. 이 친구들은 나름대로 스스로 만든다라고 합니다. 괜찮을 것 같아. Having the necessary enzymes to synthesize it. 자, 그것을 네, 합성하기 위한 필요한 필수적인 효소를 가지고 있으므로, 자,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 우리는 비타민 C를 얻잖아요. 요즘은 막 병원에서 비타민 C 주사도 놓고 뭐 비타민 D 주사도 놓고 이러더만 세상이 너무 좋아졌지. 자, 어쨌든 간에 자, the reason why. 자, 근데 1번에 쏙 넣어봐. 유전자의 변이가 있었다. 이상하지 않니 갑자기? 일단 내용 좀 유기적으로 연결해 볼게요. 자, 이유인데 it is a vitamin for humans. 끊어보시고요. 해석합니다. 자, 그 아스코르빈산이 자, 우리 인간에게는 비타민인 이유가 아무래도 스스로 체내에서 생성할 수 있는 동물에게는 아스코르빈산이고 우리 인간은 음식에서 섭취를 해야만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거라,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요. is that절. 자, 때로 자, 우리의 영장류 과거의 어느 때, 자, 이거는 뭐 콤마 콤마니까 날리고, 어쨌든 우리 조상님들은 효소를 상실했대요. 자, 뭐에 필요한 to synthesize 아스코르빈산. 자, 아스코르빈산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enzyme, 효소를 상실했답니다. 아, 그런 이유에서구나. 자, 그래서 자, 앞에 our ancestor라는 자, 이 명사 정보를 그대로 가져옵니다. 자, 이러한 우리 조상들은 was not careless, 부주의한 것이 아니었어요. 조상님 잘못이 아니라, 즉, 자, it did not actually lose the enzyme. 자, enzyme, 효소를 실제로는 상실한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궁금해야 돼. 그럼 왜? 그럼 왜? 아, 효소를 상실한 것이 아니었네? 그럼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겠거니와 하고 읽어보니 우린 돌연변이가 유전자에서 발생했다라고 하면서 이러한 변화가 아, 효소의 구조를 바꿔놨다라고 하고 아, 오케이. 아스코르빈산을 더 이상 생성할 수 없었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정답 3번입니다. Aha moment. 됐어? 자, 뒤에 내용이 어떻게 이어질 거냐? 아스코르브산 분자를 만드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었다라는 얘기. 자, 여기에서 했잖아요. 그쵸? 자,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뒤에 가서 해줘야겠죠. 나옵니다. 여기 나오잖아요. It could no longer make 아스코르빈산 분자. 괜찮아. 자, 그러면은 그대로 하늘색으로 표시할 수 있겠지? 괜찮을 것 같아. 자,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러나 비록 자, 아스코르빈산 분자를 만들 수는 없었지만 자, there was no disadvantage. 자, 전혀 그게 없었대요. 그 불리한 점이 없었대요. 우리 조상님들에게. 왜냐면 it was already consuming plenty of 아스코르빈산 in its food. 음식에 들어가 있는 많은 아스코르브산을 섭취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리한 점은 없었어요. 네, 체내에서 생성이 안 돼도 아, 이 돌연변이 때문에 효소의 구조가 바뀌고 뭐 나름대로 아스코르브산 그 분자를 만드는 자신의 일을 더 이상 할 수는 없었지만 불리한 점은 없었대. 왜? 음식을 통해서 충분히 섭취가 가능했거든. 자, 그래서 그 특정한 시기에 아스코르브산은 자, went from, 자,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from 네, A to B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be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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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ing. 자, optional component of this animal's diet. 이 this animal 하면 여기서는 인간이에요. 우리 인간은 동물이기 때문에. 자, 이 동물 식단, 동물 식단이라고 하자 그냥 동물 식단의 선택적인 구성 요소에서 자, 필수적인 구성 요소로 바뀌었다. 비타민 C 필수적인 그 영양소죠. 네. 그리고 이때가 아스코르브산이 비타민 C가 되는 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 그때 이후로 비타민 C 막 영양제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네. 하루에 한 알, 네, 식후에 하나씩 꼭 먹어야 됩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문제 풀어봤고요.
자, 어쨌든 여기서 자, 한번 진술을 했고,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조상님들이 조상을 이제 it으로 받았네. 아무튼 간에 enzyme, 효소를 상실한 것은 아니었다 그랬어. 밑줄 정확히 쳐줄게요. 효소를 상실한 건 아니야. 그럼 왜 이런 물음표가 머릿속에 딱 들어가야 돼. 왜? 그럼 왜 효소를 상실한 게 아닌데? 아, 돌연변이가 일어났구나. 자, 이렇게 흐름적으로 개연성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두뇌 속에서. 아시겠죠? 이유가 궁금해야 돼. 자, 여기 느낌표가 나오잖아. 그러면 왜? 아, 여기서 느낌표 주고, 아, 다시 한번 부연 설명. 이렇게. 오케이? 철저히 structure예요. 구조예요. 로직이에요. 자, 영어는, 시험 영어는 특히 수능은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제 유형에 맞는 학습을 해주셔야겠죠? 문장 삽입 유형이기 때문에 왜? 항상 왜? 아, 여기 왜 들어가야 되는지? 아, 단절이 됐구나. 뭔가 어색하다고 문장과 문장을 붙여볼 때, 자, 어색한 순간, 자, 정답에 대한 확신이 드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일단은 단어 좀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particular, 자, 특정한이란 뜻. 자, alter 하면은 바꾸다란 뜻. 네. 자, 이런 거 부정어 잘 따라 그랬어. 부정어 놓치는 순간 정답 반대로 갈 수 있다. 자, essential 하게 되면은 필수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crucial, 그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동의어들이. 자, 그다음에 밑으로 와서 consume 하면은 섭취하다라는 단어. 자, 대명사 뭘 지칭하는지 정확하게 바라보는 연습하시라 그랬어요. 자, 이거는 스스로 이런 뜻이고요. 자, 분사구문 나왔으니까 콤마 뒤에 ing 확인하면, 아이고, 같은 색이네. Sorry. 괜찮아요. 자, synthesize 하게 되면은 합성하다라는 뜻입니다. 밑에 나오나? 이 정도는 근데 외워야 되는데. 네. 괜찮고, 자, 같은 색 동그라미 한번 쳐보고요. 자, 밑으로 가가지고, 네. enzyme이라는 이 명사를, 즉 선행사를 꾸며주는, 자, 뒤에 이제 pp 형태의 분사가 왔죠? 네, pp. 자, 확인하시고요. 이런 논리구조. Our ancestors 그대로 봤잖아요. This ancestor, 그렇죠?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2번 한 친구들은 이 문장 간의 이 협력 관계를 놓친 거예요. 이렇게 연결 자연스럽잖아요. 3번에 들어가야지. 효소를 상실한 것이 아니라 아, 유전자의 변이가 있었구나. 자, 이런 느낌. 진짜 이유죠? 진짜 이유죠? 자, 좋습니다.
자, 밑으로 와서 자, disadvantage 이 정도 단어는 알 거고, 자, 밑으로 가서 괜찮은 것 같아. 자, optional 하면 선택적인이란 단어. 항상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을 갖고. 지금의 성적이 여러분이 뭐 50점이고 60점이고 70점이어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전에서 어떻게 나의 잠재적 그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하느냐. 사실 그건 이제 앞으로에 달렸죠. 네. 그동안에 달렸고, 네, 그동안 아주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임계점 나름의 이제 그 tipping point가 있거든요. 탁 튀어오르는 그 순간이 있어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스로 믿는 수밖에. 네. 딱 그 100도씨 다 액체가 기체로 기화되는 그 포인트, 그 tipping point, 그 순간이 아, 정말 짜릿한데, 자, 우리 학생들이 머지않았는데 그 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일찌감치 포기하는 경향 안타깝죠. 네, 괜한 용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네. 그걸 누군가는 기적이라고 할 건데 이유 없는 기적은 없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고. 네. 종강이 다가오니까 뭐 이런 얘기를 또 하게 되네. 자, 그래서 항상 정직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그동안 해왔듯이 자신의 굳은 자, 그런 나름의 심지, 가치관, 나름의 사고방식, 사람은 크게 바뀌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믿음을 고수하고 뭐 그게 세계관이어도 되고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어도 되니까, 그렇다고 뭐 남의 말에 귀 닫으란 얘기 절대 아니고 타인을 공감하고 세상에 공감하되 나의 발걸음을, 나의 방향성을, 나의 깃발을 쥐고, 자, 내가 결국 인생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자, 철저히 내 자신을 믿는 수밖에요. 맞죠? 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밑으로 와서 자, 뭐가 괜찮다는 거지? 자, 밑으로 가겠습니다. 자, 단어 보고 자, 오늘 수업 마칠게요. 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자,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to eat or drink. 어우, 선생님, 이 영어 이 EBS 교재 중에 단어 본 것 중에 제일 간단한 영영풀이야. 자, 뭘까? 틀리면 안 되겠지? 그렇지. consume이란 단어입니다. 소비하다, 먹다. consumer가 소비자죠? 고객. 네. 자, disadvantage겠죠. 자, unfavorable, unfavorable, <laughs> unfavorable. 오케이? 자, disadvantage. 단어 좀 긴데 한번 써보는 것도 의미 있는 자, 액션이 됩니다. 자, 밑에 able to choose to do or have if you wanna. 자, 뭐야? 의무적인 obligatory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선택적인 거죠. 선택적인 옵션, 선택적인 형용사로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두 문항 함께 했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고, 자, 이런 연결어 기능 이런 거 좀 잘 알아놓으면 좋아요. 알겠죠? 철저히 수능 마인드로 자, 여러분들 앞으로 또 꾸준하게 보통 선생님 강의 이제 정실어들이 많이 듣더라고. 선생님 믿고 따라와 주셔서 고맙고, 자, 끝까지 유종의 미 함께 거두도록 합시다. 자, 수능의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대치동 양선생, 자, 대치에이플러스 영어학원 원장쌤이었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어요.